농사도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하신 컨텐츠는 뭔가요?
오늘은 대파를 좀 심어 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심으면 좋아요?
대파를 일단 이제 심기 전에 땅을 이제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대파가 가장 좋은 이제 땅을 보면 일단 토심이 깊어야죠. 땅 깊이까지 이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고, 물 빠짐이 좋은 땅, 그 다음에 유기질이 좀 충분하게 이제 시용하는 게 좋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대파가 잘 자라는 저 토양 산도는 보통 오 점 칠에서 한 칠 점 사, 이 정도 거의 웬만한 우리나라 땅 거의 뭐 자 해당된다고 보면 되죠. 그래서 이제 대파를 보통 오월에서 유월 이렇게 많이 심죠. 그 심는 거는 주로 이제 남해안 지방, 부산이라든지 진도라든지 영광, 해남 이런 지방에서 많이 심고 있는데, 그런 걸 맞춰 지금 심는 시기가 그 시기가 되겠습니다. 파 이런 종류는 땅 속에 이제 고자리파리 이런 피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피해를 줄이기 위해 가지고 토양 살충제를 좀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유기농업 자재로 충사탄 입제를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심기 전에 보통 한 이, 삼 일 정도 이제 이렇게 관수를 해가지고, 관수를 하게 되면 땅 속에 있는 벌레들이 좀 이제 죽죠. 숨을 못 쉬니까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준비를 하시면 되고, 또 땅에 이제 비료를 좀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질소 이십오 킬로그램, 인산 육 점 육 킬로그램, 가리 십사 킬로그램 이런 기준으로 밑거름을 넣는데, 퇴비 같은 경우는 삼백 평 기준 한 일 점 오 톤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유기질 비료 대신에 이제 오가퍼트라고 이제 이게 이제 그 계분 비료입니다. 그 유기농업자재 토양 개량 및 작물 생육용으로 이렇게 공시가 돼 있는, 요건 미리 집어넣어서 가지고 이게 밭을 좀 갈아줬습니다. 왜냐하면은 유기질은 미, 한 최소한 일주일이나 아, 보름 전에 미리 넣어가지고 땅 이렇게 뒤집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 땅에도 보면은 미리 이제 물도 간수를 조금 해가지고 여기 한 며칠 전부터 물을 많이 집어넣어 가지고 토양 중에 있는 벌레 같은 거 좀 질식살주도 이렇게 좀 준비를 했고요. 여기 보면 토양 살충제로 이제 충사탄 입제 요거 이제, 예, 요걸 좀 넣고, 대파는 보통 그 땅 속에 있는 고자리파리, 보통 유기질 많이 집어넣으면 고, 고자리파리가 좀 꼬이잖아요.
음, 아까 말씀하셨던 거요?
그래서 고자리파리라든지 그런 밀도를 좀 줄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나머지 이제 질소인산가리 같이 들어가 있는 거, 또 황이 좀 들어가 있어요. 황도 이제 토양 중에 들어가면은 뭐 살균 효과 이런 역할도 하고, 파 같은 약간 특유의 아삭한 맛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맛을 좀 높여주는 이런 역할을 하죠. 그래서 황까지 들어가 있고 미량요소 좀 들어가 이런 제품을 마제스티 입제 생육 초기용을 시용을 하고 이제 밭을 뒤집은 다음에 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이제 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골고루 섞어서 뿌리실 때는 뭐 처음 뿌리시는 분은 이게 이제 그 조절을 잘 안 되는데, 이렇게 딱 뿌리시면은 골고루 이렇게 뿌리시죠. 어.
이 방향으로 한번 이렇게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서서, 서가지고 좀 안 뿌리진데, 그런데 좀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음. 땅을 뒤집어 주는데 뭐 삽으로 해도 되고 뭐 이렇게 살포를 하면 비료 살포기라든지 이런 걸 살포를 하시고 로타리 작업 딱 해주시면 끝나는데, 여기는 그냥 그 소규모로 하기 때문에 갱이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그냥 이렇게 파면 되죠. 그냥 이렇게 파면은 골고루 이렇게 섞이죠. 작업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거의 기계입니다. 기계.
엄청 빠르신데요?
비료가 골고루 섞이게 하기 위해서는 뭐 로타리 치면은 골고루 섞이겠습니다만, 이렇게 작업하실 때는 이쪽 방향으로 했잖아요. 직각 방향으로.
음.
이렇게 한 번 더 해주시면은 골고루 잘 섞이죠. 그러면 이제 비료가 몰리면은 파뿌리가 닿으면 생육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골고루 섞이게 하는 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작용이에요. 그렇게 해야 이제 비료가 골고루 분포가 되죠.
그러니까 비료가 또 뭉쳐 있으면 안 좋군요.
아, 비료가 바로 뿌리에 닿으면은 뿌리가 타죠. 그리고 이제 역삼투압 작용에 의해 가지고 양분을 흡수해야 되는데, 오히려 비료 때문에 그 뿌리를 통해서 이제 도로 이제 나오는, 나오게 되면 말라 죽는 경우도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골고루 좀 섞이게. 자, 경운이 끝나면은 이랑을 이제 만들 건데요. 이랑은,
좀 힘드신가요?
아, <laughs> 이랑은 이제 폭이 한 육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이렇게 좀 하시고, 어, 심는 간격은 보통 칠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으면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랑을 일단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하면은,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자, 이제 밭이 준비가 다 됐습니다. 대파 이제 모종을 사왔는데, 모종을 보통 대규모로 심을 때 넓은 밭에 물 주기가 참 힘들잖아요. 여기에다가 밝은 활착이 잘 되는 요런 물질을 좀 처리를 하면 훨씬 좋습니다. 심기 전에. 그래서 오늘은 뭐 씨소를 준비를 했죠. 씨소를. 이것도 유기농업 자재입니다. 해조 추출물로 만든 제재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관주를 좀 해주고 이렇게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뿌리에 좋은 건가요?
요즘 폭염이라든지 저온장애라든지 이런 환경 스트레스에도 이제 그 효과가 좋고, 뿌리 발근이라든지 활착 이런 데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에서 천 배 이렇게 주시면 되죠.
어우, 진하다.
와, 많이, 많이 따라. 음. 자, 오백 배 되겠습니다. 그럼 이십 밀리리터 이렇게 해가지고 희석을 해서 저어 주셔야죠. 이렇게 충분히. 보통 이렇게 주실 때는 이쪽 방향으로 한번 주고 이쪽 방향으로 주시고, 이 팔이 여러 개 쫙 있으면 이쪽 방향으로 또 한번 이렇게 이쪽 방향에서도 이렇게 한번 주셔야 골고루 잘 묻습니다.
음.
이렇게 준 다음에 예, 심으시면은 활착이 훨씬 빠르고 최고, 초기 생육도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심을 건데 칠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그렇게 되죠. 그러면 파고 보통 뭐 이렇게 이 정도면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파고 이렇게 이렇게 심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어느 세월에 심습니까?
물론 이렇게, 이렇게 심으면 되는데 뽑을 때 조심해서 잘 뽑아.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끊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 미리 미리 물을 줘놓으면 잘 뽑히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뭐 이인 일조를 하든지 이렇게 한 명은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그렇고 그냥 뭐 심는 건 쉽죠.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든.